오늘은 토마스에 대해서 알아볼 거란다. 토마스는 초창기부터 있던 캐릭터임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매제하면 생각나는 캐릭터일 정도로 서포터 중에서는 근본 중에 근본인 캐릭터인데 선배인 루이스보다 좋은 소리를 많이 들었었던 토마스, 지금부터 알아보자고. 루이스는 초창기부터 토마스와 많이 비교를 당했는데 보통 스토리랑 능력 때문에 까인 경우가 많았단다. 분명 빙결 능력자이면서 스토리상 토마스의 선배인 루이스는 토마스보다 적을 못 올리고 성능이 꾸대기인데 토마스는 선배보다 더 짜증나게 하고 더 잘 얼렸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점 때문에 루이스가 더 관심을 많이 받았지. 토마스는 사실 지금까지 엄청나게 많은 상향을 당했고 네다섯 번의 하향밖에 당하지 않았는데 이 네다섯 번의 하향이 지금 보면 말도 안 되게 끔찍한 하향들이었단다. 우선 지금은 상상하기도 힘들지만 사이퍼즈 초창기에는 원거리 판정과 근거리 판정이 다른 경우가 조금 있었는데 토마스의 궁도 초창기에는 근거리 판정이었단다. 토마스는 지금도 적을 올리고 짜증나게 하는데 특화되어 있는 캐릭터지만 과거에는 이 빙결에 많은 운발 요소가 포함되어 있었지. 예전에는 평타에도 2% 확률로 맞으면 빙결되는 효과가 있었고 지금처럼 누운 적에게 쓰면 얼게 만드는 아이스버그도 원래는 그냥 서있는 적에게 써도 30% 확률로 올릴 수 있었단다. 그러나 이는 운발 요소를 없애는 패치에서 전부 삭제당했고 지금 우리가 아는 것처럼 평타에는 어느 효과가 없고 드라이와 아이스버그는 100% 확률로 올릴 수 있게 해주었단다. 뿐만 아니라 지금 서리빨 감옥은 그냥 기둥 하나만 부서지면 모두 와르르 무너져 내리지만 과거 서리빨 감옥은 기둥 하나가 부서져도 전부 부서지지 않았었지. 그리고 지금은 많은 체감이 들지 않지만 토마스에게는 과거에 체감 오지게 들게 하는 디버프가 하나 더 있었는데 그건 평타에 붙어있는 이속 저하 디버프였단다. 지금은 평타 마타에 맞으면 이속이 12% 줄어드는 효과가 있지만 예전에는 평타 1타만 맞아도 이속이 줄어들었단다. 그리고 이 디버프의 한복한 녀석이 바로 그 악명 높은 신발 유니크인 블리자드 기어라고 볼 수 있지. 이 신발은 악마의 신발이라고 불렀는데 지금은 평타 디버프 효과를 7% 늘려주는 효과지만 예전에는 10%가 붙어 있었단다. 재밌는 점은 이 당시의 버그 때문에 토마스의 신발 유니크 효과가 10%가 아닌 15%를 감소시켰었단다. 다 합치면 토마스 평타를 한 번만 맞아도 이속이 27%가 감소되는 정신나간 효과였다고 볼 수 있지. 서포터라 픽률이 높진 않아서 토마스가 나오는 판은 많이 없지만 나왔을 때 안 빡치는 판은 없는 지금 우리가 아는 토마스의 모습이 된 거란다.